사랑하는 여러분, 부끄러운 말씀이지만 저는 전혀 반전 없이 집에서 참으로 불효막심한 아들내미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불효막심한 자녀일지라도 결코 부모님께 해서는 안 될 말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말일까요? 바로 이 말입니다. 엄마 아빠, 도대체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요? 이 말은 정말 해서는 안 되는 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님들이나 우리 선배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24시간 2시간에 한 번씩 밥을 먹이고 트림을 시키고, 아이를 밤새 안아서 재우느라 잠을 이루지 못하고, 똥오줌 기저귀를 갈아주고, 조금 더 자라면 교육을 위해서 피땀 흘려 일을 하시고, 아이들의 평범한 일상을 위해 결코 평범하지 않은 일상을, 그 삶을 사시는 삶을 들어보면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이 말은 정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자주 하시는 농담처럼 그 말은 창문 밖으로 아이를 던져도 될 만큼의 그런 안 좋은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불효막심한 말을 하나님께는 아무렇지 않게 자주 합니다. 내 삶에 지금 당장 풀리지 않는 일들 때문에 그동안 부어주신 은혜를 망각하여 하나님 살아는 계십니까? 살아계셔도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결코 나를 사랑하는 분은 아니십니다. 제가 하나님을 이렇게 믿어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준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제가 너무 불경스러운 것일까요? 우리는 이렇게 불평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역시 이런 우리의 모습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참 많은 부분에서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구약의 가장 마지막 성경 말라기, 그 말라기서가 어떻게 시작하는지 기억하십니까? 구약 성경이 마지막 이렇게 시작합니다. 1장 2절인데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고요? 도대체 어떻게 사랑하셨다는 말입니까? 정말 도대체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하는 것이죠. 인간적인 말로는 정말 어안이 벙벙하고 기가 막히고 피가 거꾸로 솟는 그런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나옵니다. 우리는 민수기를 읽으며 이스라엘 백성의 끊임없는 불평을 정말 쉴 새 없이 보았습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끝없는 불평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정말로 절망적입니다. 그런데 더 절망적인 것은 그 모습을 우리가 똑 닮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절망적인 모습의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이었는지, 하나님께서 이 절망적인 모습 가운데 어떻게 소망을 허락하시는지, 그리고 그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 1세대는 지난 14장에서 정탐을 다녀온 후 절망적인 보고를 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만큼은 그저 너희가 불평한다고 하여 되는 문제가 아니다 하시며 탁 막아서시지요. 그래서 민수기 20장에서 25장의 말씀은, 이 단락은 포면상으로는 구세대의 불평과 불신이 절정에 이르는, 그로 인한 좌절과 절망의 사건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적인 사건들의 심층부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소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 시작이 되는 민수기 20장은 정말 절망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완전히 좌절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21장의 전장이지요. 구세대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미리암과 아론이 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또다시 물 문제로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모세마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불신하죠. 또 이런 상황에서 북쪽으로 진군하면, 바로 진군하면 이스라엘의 약속의 땅에 바로 이를 수 있는데 에돔의 왕이 그것마저 막아버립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정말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이 좌절해 버립니다. 그러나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그런 상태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죠. 21장 우리가 읽은 본문에 넘어와서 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족속에 대한 첫 번째 승리를 주십니다. 네겝 지방에 살고 있던 아랏의 왕이 공격을 해왔고 하나님께서는 그 족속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호르마라고 짓도록 하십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위로이기도 했고 동시에 분명한 가르침이었습니다. 왜 그렇죠? 이 민수기의 말씀을 충실하게 읽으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이 호르마라는 곳은 민수기 14장에 사실 먼저 나왔던 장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정탐꾼들이 절망적인 보고를 한 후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들의 힘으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기들 마음대로 올라가서 이 아말렉 사람과 전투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싸움에서는 당연히 패배했습니다. 그렇게 패배하여서 쫓겨난 곳이 바로 호르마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주신 땅의 이름을 처참하게 패배했던 곳의 이름과 똑같이 짓도록 하십니다. 메시지는 분명한 것이겠죠. 하나님의 말씀에 승리하면 승리요, 불순종하면 패배입니다. 그 메시지를 분명히 주신 것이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승리할 길은 오직 한 길, 내 말을 듣고 믿으며 순종하는 것이다. 너희가 승리할 길은 오직 그것 하나이다. 그리고 이제 너희가 곧 들어가게 될 그 가나안 땅에서도 마찬가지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런 메시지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이 잘 나아갔으면 너무 좋겠는데, 그러면 우리가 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은 또다시 교만하여져서 불평합니다. 호르마에서 승리하기는 했지만 가나안 땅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에돔 땅을 지나갈 수는 없었습니다. 어려운 길로 돌아가야 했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어려운 길로 돌아가야 하는 그 이유는 무엇이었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불평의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거치지도 않고 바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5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자신들의 죄악으로 빠른 길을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것을 말하기는 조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도대체 우리에게 해준 것이 무엇입니까? 하며 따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평을 할 때 지금껏 누려왔고 감사해야 할 모든 것들을 싸잡아서 불평합니다. 이스라엘의 말하는, 이 말씀에서 말하는 이 하찮은 음식은 어떤 음식입니까? 매일 아무 노동 없이 주어졌던 은혜의 양식인 만나입니다. 하찮은 음식이라는 이 표현을 원어로 보면 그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강조의 표현인 것이죠. 여태까지 먹은 그 하찮은 음식은 전혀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 쓸데없는 음식은 그냥 어쩔 수 없이 먹었던 것이라고요.
저는 초등부 사역자이다 보니 쉬운 성경을 늘 함께 이 개역개정 성경과 함께 봅니다. 그런데 쉬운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형편없는 음식은 이제 지긋지긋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40년 동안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들을 보호하신 것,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은 것, 물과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신 그 모든 것은 이제 하찮은 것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너무 해도 해도 너무하죠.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이 정말 우리와 크게 다릅니까? 예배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코로나 전염병이 창궐하여 교회가 이웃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눈물 지으며 가장 많이 고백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모여 예배할 수 있었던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일상적인 은혜를 하찮은 것으로 여겼던 우리의 죄악된 모습에 대한 회개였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와, 이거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를 제발 건드리지 마십시오. 병상에 있다거나 출장을 간다거나 하는 부득이한 상황이 아니라 그저 편리함 때문에 모여 예배드리는 자리에 나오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쉽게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단순한 편리함 때문에 또는 내 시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쓰기 위하여 그런 선택을 하고 있다면, 죄송합니다. 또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그 하찮은 것으로 여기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그 마음의 중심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찮은 것으로 여기는 그런 어리석음이 우리에게는 제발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또다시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엄히 징계하십니다. 불뱀을 보내시지요. 그런데 이 지점에서 우리가 참 사랑하고 존경하는 이한영 교수님께서 이런 해석을 하십니다. 저도 어느 정도 동의하는 해석인데요. 이스라엘 진영에 갑자기 나타난 이 불뱀들은 도대체 어디서 갑자기 나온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 많은 불뱀을 그 장소로 모이게 하셨음은 분명하겠지만 약 3500년 전 이 광야라는 지리적 배경을 볼 때 그곳에는 원래도 불뱀이 정말 많았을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옛날에는 우리나라에도 뱀이 정말 많았다는 것을 돌이켜보면 정말 그럴 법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민수기 21장 이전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불뱀에 물려 죽었다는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이 역시 하나님의 일상적인 은혜요 보호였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일상적으로 주어지는 은혜를 하찮은 것으로 여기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일상적인 은혜와 보호와 하나님의 손길이 없으면, 잠시라도 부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만나를 원망하는 자들은 뱀에 물려 고통스럽게 죽어갔고, 그렇게 죽어가는 중에 이번에도 같은 패턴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에게 중재를 요청하고 모세는 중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살 길을 내주십니다. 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번에 내주신 방법은 이전의 것들과 조금 다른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정결 또는 죄사함을 위해서는 어찌됐든 직접적인 신체적 접촉이 있어야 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동물의 머리 위에 손을 얹어야 했고, 동물의 피를 바른다거나 얼마 전 보았던 고라 사건에서는 우슬초로 잿물을 찍어 뿌리기라도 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저 단순히 놋뱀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다 죽어가는 중에 그저 고개를 까딱 들고 그저 그것만 보면 산다는 것이죠. 이번에도 하나님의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실패와 절망의 근본적인 원인은 물이 없어서도 아니었고 먹을 것이 없어서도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에 대한 근본적인 불신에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불신과 불순종이 그들에게 실패와 절망을 가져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번에 그저 고개를 들어 놋뱀을 바라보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사는 그들의 공로는, 그들의 힘은, 그들의 열심은 하나도 포함되지 않는 방법을 통해 가르치십니다. 너희가 살 길은 오직 내 말씀을 듣고 믿으며 순종하는 것밖에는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긴 설명이 필요 없이 이 놋뱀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의 말씀이죠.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스라엘 백성은 이 놋뱀을 바라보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두 가지 묵상과 고백을 동시에 했을 것입니다. 아, 정말 이 불평과 불신과 불순종의 결국은 죽음이구나. 이 원망의 죄의 대가는 죽음이구나. 나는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하는 이런 묵상과 동시에 그렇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그저 저것을 바라보면 살 수 있도록 해주셨구나. 그 은혜를 기억해야 하겠구나. 그 은혜로 나를 매일매일 살리시는구나 하는 이 고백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를 보며 이렇게 생각합니다. 죄의 삯은 분명히 사망이구나. 저 나무에 달려 영원히 죽을 죄인은 원래 나이구나. 그러나 동시에 고백하는 것이죠. 이 죄인 대신하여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저 나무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셨구나. 이 피 흘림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 길은 없구나 하는 이 고백을 동시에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말씀은 이렇게 촉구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말씀인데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원어를 살려 번역하면 믿음의 시작이 되시며 믿음의 마침이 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절망과 실패에 빠져 있으십니까? 고개를 들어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그분께 모든 시작과 마침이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몇 가지 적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부어주시는 그 일상의 은혜를 망각하지는 않으셨는지요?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하찮은 것으로 여기며 당장 내 앞에 풀리지 않는 일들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서 그 마음을 돌이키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매번 반복적인 이 원망과 실패와 좌절 때문에 절망에 빠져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이제는 정말 부끄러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주저하지 말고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사실 저는 이 말씀을 보며 또 반복적으로 불순종하는 저의 모습을 보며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과 순종을 받으실 때 정말 기쁘실까? 이렇게 불순종하다가 결국은 한참을 두들겨 맞고 드리는, 마지못해서 드리는 이 믿음과 순종이 하나님께 정말 받음직한 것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이런 생각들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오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이렇게 실패해서 아무것도 붙들 것이 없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죄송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표현도 했습니다. 이게 그냥 정신 승리처럼 하나님께 내가 나아가는 것은 아닌가. 그냥 내가 다 하다 보니까 안 되니까 그냥 그제서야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아닐까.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은 그저 괜한 자존심을 부리고 있는 것이죠. 제가 아주 사랑하는 C.S. 루이스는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항복하는 믿음을 받아주시는 것을 하나님의 겸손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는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좀 긴 글이지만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배가 이미 가라앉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백기를 드는 것은 궁색한 일입니다. 최후의 수단으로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더 이상 지닐 가치가 없어졌을 때 비로소 자기 것을 바치는 것은 궁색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분이라면 그런 조건에서는 우리를 받아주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교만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낮춤으로써 정복하시는 분으로서 우리가 언제나 그분보다는 다른 것을 더 좋아한다는 사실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붙들 나은 것이 없기 때문에 그분께 나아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지옥 대신 하나님을 선택한다는 것은 그분께 경의를 표하는 태도가 못됩니다. 그러나 그는 이것까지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이 훼손되는 데 개의치 않은 채 현세의 어려움이나 그 어려움을 두려워하는 우리의 마음을 통해 또 영원한 지옥의 불꽃을 겁내는 조잡한 두려움을 통해 그 환상을 깨뜨리십니다. 이 질문에 잘 귀 기울여 들어보십시오. 만약 하나님이 가장 순수한 최고의 동기를 가지고 나아가지 않는 한 우리를 받아주지 않는 분이라면 과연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직한 사람이라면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과연 두들겨 맞지 않고 완전히 순수하고 온전한 동기로 하나님을 믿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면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살아남아 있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상황에 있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그 부족한 믿음과 순종으로 시작하였으니 이제는 좀 그렇게 다만 두들겨 맞아서 드리는 믿음과 순종이 아니라 그 은혜에 감사하여 기쁨으로 드리는 순종의 모습이 조금씩 우리 안에 나타나는 그런 영광스러운 자라남 역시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